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팔공산 자락에 있는 미륵존불사 천정갑입니다. 오 분 내에 역시 여기 다니시는 분의 사례에 대해서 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생사윤회에 걸려서 본인의 명부가 저승의 명부에 가 있을 때 저를 만난 분입니다. 우리는 인간은 모릅니다. 그런데 생사윤회 명부는 그때그때 따라서 생사윤회 명부가 이 움직이고 돌아다녀요. 내가 생에 있을 때는 내 명부도 생에 가 있고, 내 명이 다 있을 때는 그 명부는 또 사에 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승에서 집행할 일이 있으면 내 명부가 저승계에 가 있습니다. 죽은 자나 산 자나 다 거기에 합당하게 지옥견에 가 있을 수도 있고, 천상의 하늘에 가 있을 수도 있고, 조상계에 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개의 그 명부가 죽은 자나 산 자나 거기에 맞게끔 생사 명부가 움직이고 다닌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분은 명이 다해서 그때 만났지만, 그러나 그 명고비를 넘기고 나면 그 다음에 또 다른 것이 부차적으로 또 이렇게 쭉쭉 따라 들어와요. 백 퍼센트 명을 다 이었다고 장담하기는 그러나, 그러나 큰 고비는 넘겼지만 앞으로도 또 하늘의 뜻에 따라서 본인의 또 의지에 따라서 모든 것이 또 달라지기도 하고 또 변하기도 한다. 더 좋아지기도 하고 나빠지기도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사례를 올리는데, 이 얼마 전부터 몇 개월 전부터 어, 손가락이 이 붓고 아프다. 그리고 딸깍딸깍 소리 난다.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우리 의학적 용어는 방아쇠 수지라, 그렇게 의학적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한답니다. 그래서 손가락이 움직일 때마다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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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나면서 마찰이 되니까 아프고 고통스럽고 그, 그렇다는 이야기를 몇 개월 전부터 했는데 그것을 해주겠다 소리만 하고 안 하고 그래서 계속 있더라고요. 그날 어느 날 그, 그 부분이 또 이 손가락이 아프다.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면 그때뿐이고, 진통제 먹고 약 먹으면 그때뿐이고, 꼭 약 기운 떨어지면 역시 손가락에 딸깍 딸깍 소리 나고 아프다. 그래서 그래서 내가 그러면 하늘에다 물어봤습니다. 이분이 이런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하니까 이, 이거를 수, 수술하면 병원에서는 수술하라. 그 수술하는 게 맞아요. 통상적으로 방아쇠 수지는 수술하거나 물리치료하면 맞습니다. 그러나 그거 말고 작용으로, 어떤 작용으로 들어가는 것은 치료를 해보면 그때뿐이에요. 그런데 이걸 만약에 작용으로 들어왔는데 이걸 수술하면 어떤 결과가 오느냐면 이거는 나설 수 있어. 그런데 더 다른 부위를 건드려요. 그러면 더 크게 건드리다 이 이야기거든. 그런데 이분도 수술을 하려 하니까 뭔가 찜찜한 생각이 들어서 안 하고 몇 개월 동안 그렇게 그냥 치료하고 있었는데, 그럼 저한테 그 묻길래 제가 그러면 알아보겠다 해서 알아보니까 뼈다귀하고 관련이 있다. 그 뼈다귀 관련인데 이 뼈다귀가 뭐 관련이 있을까? 저도 의문이 가서 그 뼈다귀 무슨 관련이 있냐? 이래 물으니까 우리 보통 집에 뭐 소, 소, 뭐 곰탕 같은 거 한다고 소뼈다구 또는 소꼬리 같은 거 이런 것을 뭐 꽈 먹고 하다 보니까 그 소의 그 뼈, 뼈에 따라드는 그런 영가가 있었던 모양, 소, 소의 영가가 있었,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게 이제 인연돼 가지고 이 사람의 손가락 요 부위에 들어가지고 우리가 말로 집을 지었다니거든. 거기에다가 집을 지어놓은 상태인데, 그러면 그 소와 따라 들어왔는 영가가 집을 지어놨는데 이거를 만약에 처리를 안 하고 수술을 하면, 그러면 이거는 나설지 몰라도 그 들어있는 영가가 또는 귀신이 사자가 다른 부위를 건드려요. 그럼 다른 부위를 더 크게 건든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참고사항이 뭐냐 하면, 아, 이거는 참고를 해야 되겠구나. 우리가 통상적으로 몸이 아파가지고 치료하고 수술하는 거는 통상적인 건 해야 돼. 그러나 어떤 작용으로 들어가지고 그 병을 일으키고, 일으키고 있는 것은 처리를 해야 된다. 영가처리를 하든 사처리를 하든 이걸 처리하고 수술을 하면 결과가 좋을 것이고, 또 그 사자는 영가 처리를 하고 나면 병원에 치료를 안 해도 그 집을 지어놓은 것을 빼주고 나면은 자연적으로 그 부위가 나서서 해결되는 그런 부분도 있다는 거. 그래서 아, 모든 치료는 병은 관련이 있을 수도 있겠다.
물론 그냥 몸이 아프고 병이 들어서 영가작용 아무 없는 것은 치료해도 어떤 훗날에 다른 병이 크게 들어오지 않는데, 통상적으로 어느 부위, 부위, 부위를 수술을 했다, 치료를 했다 하면 얼마 있다가 다른 부위에 큰 병이 생기거나 안 그러면 크게 다치거나 안 좋은 일이 발생을 만약에 한다면, 했다면 반드시 먼저 치료했던, 수술했던 부위에 영가사자가 다른 부위를 건드렸다, 다른 부위를 쳤다, 그랬을 거라는 게 오분 이걸 하면서 참고사항이 돼서 말씀을 올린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천도비를 몇백을 보내달라. 그래서 돈을 몇백을 받아서 제가 이 천도를 하다 하니까 그 담당하시는 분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천도를 하고 있는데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전화해서, 그분 오지 않고 내 혼자서 전도를 한 거니까 전화해서 고양이 새끼에 대해서 알아봐라. 그래서 그분이 집행하러 오신 분이 당사자한테 전화를 해서 고양이 새끼에 대해서 알아보라 하니까, 아, 이게 무슨 말인가? 좀 고양이 새끼를 뭐 잡아먹었나? 뭐 어떻게 했길래 에, 고양이 새끼를 대해서 알아보라 하는지 궁금해서 전화를 했습니다. 지금 이 천도를 지금 집행하고 있는데 담당하시는 분이 오셔서 고양이 새끼에 대해서 확인을 하라 하는데 이게 뭡니까? 이래 물으니까 그분이 하신 말씀이, 지금부터 칠, 팔 년 전 어떤 분이 자기 그, 그 농막에 농약 먹고 고양이가 이렇게 죽은 모양이에요. 새끼, 새끼, 새끼 있는 어미가 죽고 나니까 그 새끼가 어미가 없다 보니 농막에 있는 분이 이제 새끼 몇 마리를 이제 그 가지고 이분한테 한 마리를 주었던 모양이에요. 좀 키워라고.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걸 받아가지고 좀 새끼를 이제 키우고 있는 과정이었는데, 이 가족 중에 그 마당이나 차 앞에 고양이가 있는 줄 모르고 운전을 하다가 그 고양이가 발등에 깔려서 죽은 모양이에요. 그런데 그거를 칠, 팔 년, 십 년 전에 그 고양이를, 새끼 고양이를 키우려고 좋은 마음으로 가져왔는데 키우다가 그 차, 차 앞에 고양이 있는 줄 모르고 가족이 운전을 하다가 고양이 죽었는데 그것이 원한이 돼가지고 이분한테 원한돼서 원한을 갚으려고 와 있더라고요. 나는 좋은 마음으로 키우려고 고양이를 데리고 왔는데, 새끼를 데리고 왔는데, 그러나 내 가족을 의해 가지고 고양이가, 새끼 고양이가 죽었으니까 그 고양이가 오도 가도 못하고 한이 되어서 이 사람, 이분의 가족 중에 복수를 하거나 한풀을 하고 있었겠지요. 그래서 하늘에서 집행하러 오신 분이 소뼈다구 그것만 관련된 게 아니라 고, 이 고양이 새끼도 억울하게 발속에 이 가족에 의해 죽었기 때문에 이 고양이도 원한을 풀어줘야 되니까, 그래서 고양이를 죽은 것을 한풀이 못하게 그 고양이를 데려갔습니다. 새끼 고양이를 해서 우리가 원한이 안 맺히고 큰 고양이라고 원한이 맺, 저 맺히는 게 아니라 새끼 고양이도 자기도 억울하게 발통에 깔려 죽었기 때문에 세월이 그렇게 십 년 가까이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이 집에 원한을 품고 해를 주고 있었는 것을 오분에 그 소벽다구 그런 것을 까문 그 업을 처리하다가 이 고양이도 같이 처리를 해준 그런 사례가 있어서 말씀을 올린 겁니다. 우리가 집에 곰탕 까먹고 해도 다 괜찮습니다. 그러나 이런 걸 하면 안 되는 집도 있어요. 그냥 밖에 사 먹어야, 사 먹으면 좋은 집에 내가 그거를 소뼈닭을 사와가지고 곰탕길에 무가 좋은 게 있, 있는 집이 하면 좋지 않는 집 있다. 영가나 귀신이 따로 가지고 이 집에 벗어나지 않고 그 집안에 머물면 피해를 주고 있다. 이런 것도 역시 생사윤회 명부가 있고 하늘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다 밝혀지는 것이지. 아니, 집에 소뼈닭을 사와가지고 까먹는데 무슨 영가가 있고 귀신이 있느냐 반문할 수 있으나 소뼈닭을 까먹는다 해서 다 따라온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인연 따라서 소도 역시 몸만 소지 혼백은 우리 사람과 똑같다 했습니다. 그 혼백이 그 소의 인연 따라 뼈의 인연 따라서 아까 와가지고 그 집에 같이 돌았기 때문에 그 꽉 먹기 때문에 거기 가지 않고 집에 머무르고 그, 그 집에 피해를 주고 있었다는 겁니다. 세월이 이렇게 흘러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그것을 몸으로 자꾸 표시를 줘서 밝혀주는 것은 몸으로 표시를 줘야만이 그것을 천도를 시키거나 밝혀주지, 표시를 주지 않으면 천도 시키지 않으니까 그 몸으로 어떤 식이든 좋든 나쁘든 표시를 준 모양이에요. 그래서 소를 까면서 왔던 그 사정과 그 다음에 고양이, 새끼 고양이 원한 그것을 풀어서 보내주었는데, 그래서 내가 이걸 천도해주고 물어보니까 조금 조금 지나면 괜찮을 겁니다. 지금까지 그 통증도 있고 부기도 있으니까 차츰차츰 괜찮을 건데, 내가 뭐 안 났으면 내가 돈, 내 돈으로 내드리겠습니다. 많은 돈도 아니고 돈 몇, 몇백만 원 되니까 뭐 있어보고 안 되면 내드릴게요. 그거 하고 이제 있었는데 한 며칠 지나니까 차츰 차츰 이래 없어지고 오늘 이제 확인해 보니까 뭐 손가락에 그 딱, 딸깍딱 소리도 안 나고 아픈 부위도 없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작은 부위지만 우리 인간 몸에 어떤 몸의 장기라든가 큰 어떤 병이 들어, 들어오면 여러분이 병원에 가는 것도 좋지만 혹시나 모르니까 여러분이 아시는 분 있는 그런 분이 계시면 이 병만 들어와 있는지 어떤 작용으로 이 역할을 하는 것이를 확인해 보고 작용이 있으면 작용을 먼저 제거해주고 또 병원에서 수술하거나 치료하면 뒤탈도 안 나고 다음에 더 큰 사고도 안 들어오고 그래 잘 될 것이라는 걸 오 분에 내가 사례를 보면서 참고사항 하시라고 올린 겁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